나도 어쩔 수 없는 매장을 운영하는 이 자전거 매장 사장 유튜버잖아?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 매장 사장님들이 많이들 하시는 이제 저희 매장에 입고된 제품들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하는 요런 컨텐츠 있잖아. 나도 이제 속물이니까 초심 같은 거 없으니까 나도 이제 그런 거 한번 해볼게. 자, 가게에 오늘 이제 입고된 물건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구독자님들. 그거를 한번 까서 오늘 어떤 제품들이 들어와 있는지 한번 소개를 시켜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세요. 씨발. 자, 이제 인사말과 서론은 했으니까, 자, 이제 오늘 가게에 들어온 물건들, 뭐야 이게 씨발, 뭐가 있는지 자 한번 너네들이 좋아하는 그 단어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언박싱을 하면서 이 제품들에 대해서 제가 설명도 한번 같이 드려보겠어요. 자, 뭐가 많이 왔습니다. 물건들이 오늘 좀 많이 들어와가지고, 자, 뭐가 들어왔나 하나씩 한번 그러면은 살펴보겠습니다. 자, 요거, 자, 이게 뭐냐면은 보조바퀴예요. 애기들 자전거 말고 저 이제 좀 큰 자전거들에도 쓸 수 있는 사이즈가 조절되는 이 보조바퀴입니다. 우리 이제 갓 클립 페달 사용하기 시작하시는 자린이 분들 있잖아요. 클립 페달 적응 못 해갖고 막 자빠지고 이러잖아요. 클립 못 밟고 이런 분들, 보조바퀴 자전거에 하나씩 다루셔가지고 클빠링 없이 클립 페달 연습하셔가지고 저기 그 클립 페달 마스터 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거는 길이가 조절이 되는 스탠드예요. 이 디스크 브레이크에도 장착할 수 있거든요. 우리 이제 그 막 천 몇백만 원씩 막 2천만 원씩 하는 유압 디스크가 달려있는 우리 로드 타시는 분들, 예, 자전거 막 비싼 자전거 길바닥에다 막 함부로 이렇게 막 널브러 놓지 마시고 이런 스탠드, 예, 아쉽게도 카본은 아닌데요, 알루미늄인데요. 예, 이런 스탠드 하나씩 그 우리 기함급 로드들 이런 거 달아줘야 됩니다. 길바닥에 막 소중한 자전거 막 눕혀놓고 하면 안 되니까 이런 거 스탠드 하나씩 장착하시고요. <clears throat> 아, 이거 11단 체인, 예, 이런 건 이제 뭐 여러분들한테 쓸모가 없으니까 보실 필요 없어요. 아이, 뭐 씨부랄 봉지를 찍고 나왔어. 예. 아, 그리고 요 좋은 거 있네요. 자, 그러면 이게 wheelset입니다. Wheelset. 이제 앞바퀴만 따로 주문해서 들어온 wheelset인데, 바퀴 사이즈가 이게 24인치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림이 완전히 다 막아져 있어요. 막아져 있기 때문에 흔히들 좀 좋은 바퀴들은 요 내부에 격벽이 하나 더 있어가지고 뭐 이중림, 삼중림 이러는데 이거는 그런 격벽이 없습니다. 일중림이에요. 그러니까 무게도 가볍고 바퀴 사이즈도 작기 때문에 무슨 뭐 hill climb 대회나 이런 거 가실 때 이런 바퀴를 쓰면은 이제 바퀴 사이즈가 작아지면서 어떤 그런 그 앞에 체인링이 작아지면 우리가 큰 힘을 쓰잖아요. 마찬가지로 바퀴도 작은 걸 쓰면은 uphill에 유리하다. 예, 그래서 이렇게 hill climb 대회 이런 거 참가하실 분들은 이런 좀 사이즈 작고 이렇게 림 내부가 이렇게 격벽이 없는 일중림이 적용된 이런 스틸 바퀴 이런 걸 쓰면은 또 강성이 좋아가지고 오르막에서 힘을 잘 받으니까 이런 거 사용하시고요. 이게 이제 듣보잡 알리에서나 팔 법한 카본 물통 케이지. 예. 저는 원래 앞뒤가 다른 인간이니까 이거는 거래명세표 찢어버리고요. 이거는 바 테이프예요. 바 테이프. 예. 존나 싼 겁니다. 예. 이런 거는 이제 이런 싸구려 바 테이프들은 여러분 이런 거 관심 없죠. 아, 이게 이제 그 우리 MTB들 이렇게 쓰는 이제 변속 레바인데, 로드 타시는 분들 뭐 이렇게 핸들바도 이렇게 막 꼬부라져 가지고 이제 저 앞에까지 막 다 손 멀리 뻗어 가지고 이렇게 변속하고 하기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top 잡고 하실 때 중간에다 요런 레버들을 딱 껴주세요. 그러면은 굳이 후드를 잡지 않아도 이제 변속이 가능하니까 이제 편하게 타실 수 있고요.
아, 체인 링크들. 예. 이게 되면 이거는 이 픽시 충들 쓰는 이제 페달 스트랩인데, 만약에 이제 cleat을 쓰긴 해야 되는데 내 돈이 없다 그러면은 cleat 페달을 못 산다 그러면은 요 스트랩을 사셔가지고 발을 묶어버리세요. 그러면은 이제 유사시 이렇게 좀 돌발 상황 위험할 때 발이 이제 쉽게 안 빠져서 헬멧 새로 바꾸고 뭐 이럴 만한 명분이 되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권장해 드립니다. 중국에서 만들어 가지고 품질이 아주 좋아요. 그리고 얘네들은 뭐냐, 이제 너네 같은 덕후들이 좋아하는 그거예요. 골무. 이렇게 브레이크 레버 끝에 꼽는 골무. 예. 이런 거 인터넷에 네이버에 가면 뭐 몇백 원씩 이렇게 팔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거를 쓰게 되면은 자전거가 이렇게 무거워져 가지고 오르막에서도 느려지고 좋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또 들어온 게 이제 이런 거는 사실 여러분들이 별로 관심 없고 필요 없는 그런 쓸모없는 아이템인데 그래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것도 한다. 자, 이건 이제 뭐냐면요, 이게 시마노에서 듀라에이스, 이게 이제 폴리머 코팅 케이블이 들어있는, 제가 영상에서 몇 번 촬영한 이런 케이블인데, 케이블은 이제 저는 이제 이런 걸 써야 돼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런 이제 쓸데없이 가격만 비싼 이런 이딴 케이블을 쓰지 마세요. 이런 거 쓰면은 레버 조작하거나 할 때 너무 레버가 가볍게 들어가가지고 이 손의 악력을 기르거나 그런 데에 있어서 별로 좋지 않습니다. 운동하려고 자전거 타는데 레버가 이렇게 너무 막 야들야들 말랑말랑 가벼워가지고 이런 거 써서 힘이 하나도 안 들면은 기왕에 운동할 때 손의 악력도 좀 키우고 하면 좋은데 도움이 전혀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저는 이제 뭐 맨날 헬스장 다니면서 운동하니까 저런 거 필요 없거든요. 예, 그러니까 저런 거 이제 뭐 그냥 말랑말랑한 거 그냥 써도 되는데, 자, 이거는 이제 뭐냐면은 허친슨에서 나온 실란트와 CO2가 같이 주입되는 그런 이제 그건데, 이 부피가 좀 나름 일반 CO2보다 있어서 그런지 별로 무겁진 않아요. 근데 그래서 그런지 뭐 잘 안 팔린 건지 뭐 이거를 이게 할인 행사를 해서 싸게 팔더라고요. 근데 이제 아마 매장들이 그거를 따로 오픈 안 하고 정가에 팔고 마진을 더 남겨 먹을 수도 있는데, 존나 약올르라고 내가 이제 할인 받아서 싸게 샀다. 네. 그러니까 여러분은 정가에 사라. 네, 뭐 이런 거고요.
그리고 이제 제일 좋은 아이템이 이거예요. 이거를 헬멧에다가 이렇게 청테이프로 이렇게 붙이세요. 이렇게 테두리에. 그러면은 자전거 타다가 자빠져도 이 에어백이 쿠션 역할을 해주면서 헬멧, 비싼 헬멧을 보호해 줄 수 있는 그런 겁니다. 예. 여러분들한테 아주 유용한 아이템이 많네요. 예.